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한보살, 아니, 아이고, 한보살이 아니고 처음에 제가 한보살이라고 소개를 했었는데 그 부분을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듯 싶어요. 처음 찍으면서 이제 제 성을 한보살이라고 했는데 이제 받은 이름이 <laughs> 보은보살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해수암 보은보살로 쭉 갈 겁니다. 네.
이번 시간 주제는 임인년 하반기 용띠 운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용띠 하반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또 용띠가 삼재예요. 그래서 삼재로서 각별히 또 조심하고 쥐띠, 쥐띠와 마찬가지로 조심하시고 넘어가셔야 되죠. 삼재풀이도 좀 하시면, 하시면은 좋겠는데, 음, 확실히 하고 안 하고 차이가 많습니다. 삼재풀이를 꼭 했다고 해서 아, 안심이야 뭐 이렇게 뭐, 음, 어디 차로 말하자면 보험 들었듯이 뭐 그 정도지, 삼재풀이를 했다 해서 완전히 모든 게 다 해소되는 건 아니거든요. 크, 크게 사고 날 거를 좀 약하게 이제 신령님 힘을 빌어서 조금 약하게 쉽게 편안하게 넘어가는 그 정도기 때문에 그래도 삼재풀이를 해서 좀 편안하게 넘어가라는 그런 거를 말씀드리겠고요. 임인년 한 해, 어, 삼재풀이해서 남은의 액운 액살 다 소멸해서 편안하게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올해 삼재 들어왔는데 내년, 내후년 이 년이 남았으니 또 내년 초에 또 올해 안 하신, 안 하신 분들 계시면 내년 초에 또 삼재풀이 해서 좀 남은 이 년 동안 편안히 넘어가시길 바라겠고요. 구월, 구월 달에는, 어, 용띠들이 하는 일마다 참 방해가 많고 답답하고 마음 둘 곳이 없으세요. 가정도 편안하지 못하고 사고수도 있고, 어, 그렇다 해서 큰 사고도 아니면서 그냥 작은 사고로 인해서 돈이 그냥 새는 줄도 모르게 줄줄줄줄 소-, 돈이 많이 새요. 그냥 돈이 많이 나, 나가는 그런 달, 구월 달. 그래서, 어, 차 사고도 별로 이렇게 큰 사고도 아닌데도 그냥 조금씩 부딪혀서 돈이 줄줄 나가는 그런 새라, 그런, 그런 달이라서 웬만하면 외출을 삼가하시고 좀 가정에, 어, 계시고 충, 가정에 충실하시고 가, 그렇게 계시는 게, 어, 좋을, 좋을 듯 싶어요. 시월 달은, 음, 구월에 이어서 시월까지도 깨진 바가지가 밖에서도 샌다고 금전이 계속 나갑니다. 금전 풍파 조심하시고 인간 조심하시고 또 사기당할 사기수도 있어서 사기수도 좀 각별히 유념하셔야 되고요. 어, 용띠들이 보면 병진년생 마흔일곱 살이 되겠죠. 의협심이 강하세요. 그래서 어, 용띠들이 또 보면은 친화력도 있고 주변 사람한테 음, 여자들, 용띠의 여, 여자들이 특히 친화력 좋고 주변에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고 그런 여자분들이 많은데, 남자분들은 또 그렇, 반대로 조금 소심하다는 쪽으로 좀 그렇고요. 어, 사십, 마흔일곱 살 병진년생 부동산 계약이나 어, 문서 쪽에 변화가 좀 있어요. 구월 달에. 근데 아직은 이직이나 변화가 있기, 이직이나 그, 그쪽도 어디로 좀 움직이는 이동수 같은 것도 괜찮으세요.
음.
어, 마흔일곱 살. 갑신생, 갑진생은 강한 운세로서, 어, 근데 이게 좋은 운이 아니라서 돌다리도 좀 두들겨보고 가야 된다. 어, 물질적 교환이나 뭐 투자 이런 거, 이런 거는 각별히 하지 말, 아주 하지 말라는 쪽으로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강력하게. 하지 말라는 쪽으로. 아예 그냥 생각도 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임진년생 칠십한 살, 마흔, 칠십하나가 되겠죠? 칠십하나면 웬만치 지금 연세가 있으신데도 올해, 요새는 백 세 시대잖아요. 그럼 뭐 아저씨 정도밖에 안 돼요, 솔직히.
어, 네.
칠십한 세면 아저씨지 뭐. 옛날에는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인데 지금은 칠십 살이면 아저씨밖에 안 돼. <laughs> 건강하세요.
맞아요.
그러니까 일할 수 있는 분들은 지금도 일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연세라고 봐요. 그, 그런 분들의, 어, 일할 수 있는 분들은 정체된 운세, 또 이제 뭐 일을 안 하고 그냥 쉬시는 분은 해당이 안 되겠지만, 또 칠십일 세라기도 또 사업을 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정체된 운세라고 봐서, 음, 손재수나 뭐 건강, 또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다 잃으니까 특히 건강 조심하시고 손재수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어, 별로 그다지 올해 삼재라서 용띠들이 좋은 거는 없으세요. 그래서 용띠는 특히 올해 삼재이기 때문에 십일월 한 해, 한 해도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십일월 달은 그나마 조금 가뭄 끝에 단비가 내리는, 내리듯이 그런 형국이라서 계획하시는 거 조금 조심스럽게 행하시면, 어, 조금 괜찮아요. 조용히. 그렇게 해서 십일월을 좀 넘기시고, 십이월은 밖에 나가는 거를 좀 조심하셔가지고, 어, 손재, 손재수나 이런 거, 어, 어, 그런 거를 좀 줄이시고, 어쨌든지 간에 이 삼재가 들었을 때는 밖으로 나다니는 거를 조심해야 된다는 게 제일 기본적인 것 같아요. 밖, 항상 사고수나 이런 건 밖에 나가서 생기기 때문에 집에 가만히 있어도 생기는데 밖에 나가면 더 많이 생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십, 십일월 달은 조금 그나마 편안한데 십이월을 집에서 조용히 정리를 하셔가지고 음, 올해는 편안히 넘기시고 내년에, 내년 초반에 삼재풀이 잘 하셔가지고 그래도 일, 이 년을 좀 편안히 넘기셔서 좋은 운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용띠분들 용기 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